에서 가장 재미있게 들었던 성경 이야기가 뭐냐 하면 저의 경우 첫 번째는 어린 목동 다윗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블레셋 거인 장수 골리앗을 물맷돌로 쓰러뜨리는 그 통쾌한 승전보가 아니었을까. 그걸 1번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요. 다음으로 두 번째 잊지 못할 얘기는 고래 뱃속에 사흘 동안 있다가 나온 요나의 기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실은 고래가 아니라 저희 교회학교 선생님은 고래라고 하셨지만 성경에는 큰 물고기, 이 큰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만에 생존한. 그런데 철이 들어갈수록 요나 이야기가 더 깊은 의미로 제게 다가옵니다. 다윗은 원수의 나라를 격파했으나 요나는 원수의 나라의 여호와를 전했습니다. 이것이 다르다. 처음에는 하는 수 없이 요나가 말씀을 전하다가 큰 깨달음을 얻게 되는 이야기가 요나서입니다. 그래서 요나를 더욱 깊이 있게 들여다보아야 할 이유가 되는 것이죠. 요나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에서 여로보암 2세가 통치하던 때에 활동을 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보다 약간 빠른 때입니다. 요나의 특성은 민족주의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 민족 사랑하시고 그리고 내 민족은 큰 은혜 받은 민족이다. 이런 민족주의자입니다. 그 당시 무력으로 다른 나라를 괴롭히던 강국이 앗수르예요. 세계사에 나오는 아시리아. 이스라엘도 이 아시리아에게 어쩔 수 없이 조공을 바치고 우리를 침략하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필이면 요나에게 그 앗수르의 수도가 니느웨인데요. 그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가서 그들에게 회개할 것을 외치라 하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민족주의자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하고 멀리 도망치기로 작정합니다. 수요일에도 우리 성도들과 말씀을 나눴습니다마는 저는 처음에는 그런 줄 알았어요. 이렇게 배를 타고 가면은 이쪽으로 좀 올라가면 니느웨가 있고 저쪽으로 내려가면 다시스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니느웨는 배 타고 가는 곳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에서 저 멀리 북동쪽 광야를 지나서 티그리스 강까지 올라가는 티그리스 강 동편에 있는 도시가 니느웨입니다. 육지에서 걷고 걸어서 북동쪽으로 가는 곳이에요. 요나는 전혀 반대편인 남서쪽으로 항구 욥바에 이릅니다. 그래서 거기서 스페인 남쪽 지브롤터 해협 근처에 있는 다시스라는 곳으로 가는 배를 탑니다. 완전한 반대 방향 도주 작전이었습니다. 육지 대신 바다로, 북동쪽 대신 남서쪽으로 도망가는 도주 작전. 배가 출항하자 요나는 죄의식을 감추기 위하여 배 밑층으로 내려가서 깊은 잠에 빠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나의 도망길을 폭풍으로 막으셨습니다. 다 죽게 된 상황에서 그는 선원들과 승객들 앞에서 자기 죄를 고백하였습니다. 그 유명한 고백이 요나서 1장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하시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나를 들어 바다에 던지라. 그리하면 바다가 너희를 위하여 잔잔하리라. 너희가 이 큰 폭풍을 만난 것이 나 때문인 줄을 내가 아노라 하니라. 진실하지 않습니까? 진실하게 고백하는 그를 하나님께서는 큰 물고기를 예비하여 구해내셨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드린 기도가 요나서 2장에 있습니다. 참으로 절실함으로 뭉쳐진 한 편의 시편과도 같은 그러한 간절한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물고기가 육지에 그를 토해 놓았고 어느 육지인지는 알 수 없으나 요나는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길을 걸어서 니느웨로 갑니다. 하나님이 처음 명령하신 그 니느웨 땅으로 가서 회개하지 않으면 당신들 40일 후에 이 성이 무너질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보니까 요나는 이 말씀을 외치면서도 마음으로는 원수의 나라가 회개하지 않고 무너져 버리기를 내심 바라고 있었습니다. 인간의 심성은 이런 차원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말은 이렇게 하지만 내 진심은 네가 한번 혼났으면 좋겠다. 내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내 앞에서 웃고 말하지만 너는 한번 크게 당해봐야 돼. 이런 마음. 그런데 성도 여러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요나의 선포를 듣고 그 원수 나라 백성이 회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요나 3장 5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니느웨 사람은 포악하지만 한편으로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적어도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지금까지 믿지 못했지만 하늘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회개 운동이 가능했을 것입니다. 회개하는 백성이 많은 나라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헤세드를 주십니다. 인애하게 여겨주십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저 백성은 안 돼, 저건 정말 밉상이야, 저건 포악해 하지만 회개하는 백성에게 주시는 인애, 그 헤세드. 앗수르는 요나 시대에 회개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게 됩니다. 니느웨는 그때 무너지지 않고 그 후로 약 150년 후에 나훔 선지자가 외칠 때 그때 니느웨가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100여 년을 심판을 유보받았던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니느웨의 회개에서 특히 인상적인 것은 왕이 자기 권위를 내려놓고 제 위에 엎드렸다 하는 기록입니다. 많은 백성은 권력 가진 사람이 하는 행동을 주로 지켜봅니다. 그래서 책임 있는 자리에 오르는 사람이 중요한 것은 비록 사소한 말이나 행동이라고 할지라도 백성들이 보고 있다, 따라서 한다. 그래서 함부로 하지 않고 신뢰를 지켜야 하는 것, 이것이 왕과 권력자들이 할 일입니다. 왕뿐 아닙니다. 조금이라도 다른 사람의 신뢰를 받는 사람은 책임 있는 말이나 행동을 해야 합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의사가 환자를 진찰한 후 말했습니다. 대단히 미안합니다. 바쁘시겠지만 내일 한 번 더 방문해 주실 수가 없습니까? 제가 내일 환자께서 꼭 조심해야 할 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내일 오죠. 다음 날 온 환자에게 의사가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환자분은 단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사탕류를 절대 드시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환자는 그렇게 하지요. 고개를 끄덕이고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던 간호사가 이상했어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에게 묻습니다. 선생님, 어제 말씀하셨으면 될 텐데 저는 뭐 굉장히 준비해야 될 일인 줄 알았어요. 그러는데 사탕 먹지 말라고 하는 말씀이었다면 어제 말씀을 했으면 됐을 텐데 왜 그러셨어요? 의사의 대답이 이랬습니다. 어제는 이 책상 여기에 내가 먹는 사탕 그릇이 여기 있었어요. 의사도 사탕을 좋아했던 모양입니다. 그게 여기 있었어요. 내가 이걸 그냥 두고 환자에게 말했다면 환자는 의사 자기는 먹으면서 나를 먹지 말라고 말리는 것을 보면 그다지 심각하게 나쁜 것은 아니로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그래서 나는 그 말을 하려다가 깜짝 놀라서 내일 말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걸 숨기고 없앤 후에 그래서 오늘 말했습니다. 내가 치우고 없애야 그가 확실히 믿고 따를 것입니다. 어디선가 하고 좋은 생각인가 여기서 제가 읽은 것이었는데요. 작은 이야기지만 교훈이 큽니다. 지시하는 사람은 먼저 모범을 보여야. 나는 이래도 되지만 너희들은 잘 지켜라. 이건 안 된다. 그래서 니느웨 왕도 나부터 회개하겠어요. 이렇게 제 위에 엎드리자 하나님의 용서를 받을 수 있었던 것이고 백성들이 모두 따라서 같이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민족도 다른 어떤 민족도 이렇게 해야만 하나님의 진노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자 자존심 강한 민족주의자 요나가 마음이 혼란해졌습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성이 났어. 그래서 사장은 어떻게 하나요? 성 밖으로 나가서 초막을 치고 40일 후에 이 성이 어찌 되나 보자 하고서 거기서 농성하기로 작정을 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박넝쿨이 이 초막 위로 쑥쑥 자라서 초막을 덮었습니다. 아, 시원하고 참 좋아요. 뜨거운 햇빛을 가려주었거든요. 요나가 기뻐했는데 그러자 벌레들이 생겨나서 넝쿨을 금방 갉아먹어버리고 넝쿨이 사라졌. 다시 고통이 심해진 요나는 하나님께 불평을 말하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네가 박넝쿨을 만들었느냐? 네가 재배했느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도 그것이 너에게 도움을 준다고 그렇게 아끼는데 내가 창조하고 내가 돌보는 백성 12만여 명이 여기에 있거늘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여기서 요나서가 딱 끝납니다. 요나는 자기의 부끄러운 것 그대로 이렇게 썼어요. 나는 하나님 앞에 정말 이렇게 부끄러워. 아끼시는 백성 앞에 아무것도 이 한 일이 없는 내가 이렇게 자존심만 부렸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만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을 노예로 삼은 애굽 백성도 사랑하시고 지금 니느웨를 수도로 삼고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있는 앗수르 백성도 창조하시고 복을 주신 하나님. 이사야서에 다 그렇게 기록을 했어요. 이사야 19장 25절을 한번 같이 봉독하실까요? 이사야 말씀입니다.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우리는 성경 그냥 읽지만 이스라엘뿐만 내 백성이여가 아니라 애굽 내 백성아, 내가 지은 앗수르야, 그들도 사랑하신다. 어떤 민족도 다 지으셨으므로 사랑하신다. 신약 성경에서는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진흙으로 여러 개의 그릇을 만드셨다. 그러면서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9장 24절, 짤막하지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로마서 9장 말씀을 같이 봅니다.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이방인도 하나님이 지으시고 유대인 못지않게 사랑하시는 대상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요나를 선교사로 보내신 것입니다. 저 용서받지 못할 나라, 저 강대국, 작은 나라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그곳에 선교사로 보냈습니다. 심판받아야 할 이방 나라이지만 하나님은 내가 그들도 친히 창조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끼는 백성이다. 내가 가서 그것을 전하여라. 니느웨로 파송받은 요나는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모든 백성을 아끼시기 때문에 우리 생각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로 향하고 계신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요나서를 통하여 깊이 이해하고 깨닫게 됩니다. 요나 선지자보다 약 50년 후에 남쪽 왕국 유다의 미카라는 선지자가 나타나서 하나님 말씀을 외칩니다. 미카, 영어식으로 마이커 이렇게 발음하기 때문에 미가라기보다도 미카 이렇게 발음을 하겠습니다. 미카는 이사야 선지자와 같은 시대에 예언을 했습니다. 선포한 메시지가 이사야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미카가 이사야의 제자일 것이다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만은, 대표적으로 평화의 메시지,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다 하는 그 유명한 말씀이 이사야 2장 4절에 있죠. 미가 4장 3절에 똑같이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명문가 출신임에 비하여 미가는 서민 출신으로 가난한 사람의 고통을 더 잘 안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선지자를 각각 다른 위치에 세워서 왕 곁에 이사야를, 서민 곁에 미가를 세우셔서 아끼시는 백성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미가서의 말씀을 보면 내 백성이란 말이 많이 나옵니다. 내 백성, my people, oh my people, 막 이렇게 이 내 백성아, 내 백성아 이 말이 나오는데요. 하나님이 아끼시는 백성. 그러면 내 백성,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라고 하시는 것은 아까 이방인도 내가 만들어서 아낀다 하는데 이방인보다 더 아끼시는, 더 큰 은혜를 내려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방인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지만 내 백성, 선택하신 백성은 이방 사람들과 다른 특권이 있겠죠. 그래요, 특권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미가의 선포가 시작되는 미가 1장 2절 말씀에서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가 1장 2절 말씀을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성전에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라. 아멘. 성전을 주신 것입니다. 특히 사랑하는 백성에게 성전에서 말씀, 이방 나라에는 없는 하나님의 집이 그 땅에 있어서 이 말씀을, 내가 하는 말을 자세히 들을 수 있게 하신다. 이것이 선택한 백성에게 주시는 은혜로운 특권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우리에게 성전이 마련되어서 복음, 그 말씀을 자세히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크신 은총입니다. 말씀을 자세히 읽으시고 자세히 들으시는 선택받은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미카 선지자는 하나님이 더 아끼시는 백성이 더 큰 죄를 저지르면 어떻게 하느냐, 이것을 선포했습니다. 부자와 권력자들은 밤을 지새우면서 악한 일을 계획하고 날이 밝으면 그것을 실천에 옮기는 짓을 하느냐? 주로 가난한 자의 토지와 집을 빼앗는 그런 일을 하느냐? 사람과 산업을 강탈하는 무서운 죄악들을 그쳐라. 더군다나 거짓 선지자들도 많이 나타나서 권력자들을 따라서 부녀와 어린 자녀들을 못살게 굴고 포도주와 독주에 취하면서 권력자에게 아첨하는 그런 세월을 보내고 있는 것을 미가 선지자는 그의 예언서 미가서에 다 기록을 했습니다.
통치자들이 마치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가마솥에 담은 고기처럼 뜯어먹는 그런 착취를 저질렀다고 철저히 숨기지 않고 그렇게 쓰시는 분이 미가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선택받은 백성의 죄상이 아주 무섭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죄악의 결과가 어떻게 될까? 미가 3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도 우리 같이 읽어보십니다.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리라. 더욱 아끼시는 백성인 까닭에 하나님은 죄악 앞에서 이방 사람보다 더 철저하게 반응, 얼굴을 가려버리겠다. 내가 더 사랑하기 때문에 무서운 죄를 저지를 때는 더 철저히 하시겠다. 하나님을 알면서도 저지른 잘못이기 때문에 모르고 저지른 사람들보다 그 죄가 더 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알고 지은 죄와 모르고 지은 죄 속에서 하루를 보내고 또 1년을 보내고 이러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노희경이라는 드라마 작가의, 지금도 그분 나오면 글 아주 좋은데요. 노희경 작가가 쓴 이 Dear My Friends라는 그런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혹시들 기억나시는지요? 나이가 지긋한 분들이 세월 속에서 받은 상처를 주제로 다룬 이야기가 Dear My Friends. 그런데 저는 그 얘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 Dear My Friends의 한 소제목에 이런 거가 지금 머릿속에 딱 남아있어요. 알고 지은 죄 100가지, 모르고 지은 죄 1000가지, 10,000가지. 그것이 그 Dear My Friends의 한 소제목으로 적혀져 있었어요. 아, 알고 지은 죄 100가지, 모르고 지은 죄 1000가지, 10,000가지. 누군가에게 나도 모르게 지은 죄가 몇 개나 될까? 1000가지, 10,000가지가 될까? 나는 의식하지 못했다고 할지라도 그 말이, 그 행위가 남에게 상처를 준 일이 얼마나 많을까? 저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걸 깨닫고 이걸 조심하고 이것을 최소화하면서 살아야지. 나도 모르게 남에게 상처 준 이런 일들, 그것을 하지 않고 살아가야 하겠다. 이것이 그 드라마의 주제인 것 같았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알고 지은 죄도 100가지 만만치 않게 많습니다. 의도적인 범죄이기 때문에 알고 지은 죄는 하나님께 진정으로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더구나 하나님이 아끼시는 백성, 하나님의 선택받은 아끼는 백성이라고 한다면 이 죄의 문제 흐지부지 넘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아끼시기 때문에 죄를 철저히 하시고 구덩이 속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것입니다. 그러심으로 내가 하나님 아끼시는 백성이다 하는 생각이 드신다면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이 모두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알고 지은 죄는 철저히 용서를 구하고 모르고 지은 죄는 이제는 그 일들을 깨달아서 생각해서 다시는 그렇게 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그 일을 미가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아끼시는 백성, 즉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세 가지로 아주 명확하게 선포합니다. 오늘 3장 8절이 그것입니다. 무엇이 세 가지입니까? 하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해지고, 두 번째는 정의로 충만해지고, 세 번째는 용기로 충만해져서 죄와 허물을 숨김없이 드러낼 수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유다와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교훈만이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먼저 성령으로 충만해지셔야 합니다. 성령 충만은 앞서 요엘 선지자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도 여호와의 영이 임할 것임을 예언하셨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믿음의 확증을 일으키게 하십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 아끼시는 사람이다 하는 증거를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성령입니다. 사랑과 기쁨과 화평을 넘치게 하십니다. 그뿐입니까? 온유와 절제까지 넘치게 하여서 삶에서 열매를 맺게 하시는 성령. 성령은 능력입니다. 믿음의 힘은 우리의 삶을 이끌고 소망으로 앞날을 내다보게 합니다. 미가 선지자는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이루실 영원한 평화를 선포했으며 평화의 왕 메시아께서 베들레헴에 나실 것을 성령의 능력으로 예언을 했습니다. 미가서에서 베들레헴에서 예수가 나실, 메시아가 나실 것이다. 유명한 예언이 있습니다. 미가 5장 2절입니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베들레헴 에브라다. 에브라다는 베들레헴과 서로 합하여서 부르는 넓은 명칭이 에브라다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미가 선지자는 예수님 오시기 거의 700년 전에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평화를 누릴 약속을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확신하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성령 능력 충만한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정의가 흘러넘쳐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의 말씀을 기억하지요. 정의를 마르지 않는 강물같이 흐르게 하라. 정의가 강물같이 흘러야. 물이 말라서 흐르지 않으면 모든 생명이 기갈로 목이 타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듯이 정의가 없이 사는 세상이라고 한다면은 모두 말라버린, 목이 타버린 사막이나 광야와 같다. 그런 불의한 세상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내립니다. 하나님이 아끼시는 백성에게 구하는 것은 정의와 사랑이라고 하셨습니다. 미가서에서 가장 중요한 요절이라고 하면 6장 8절을 듭니다. 앞으로 읽으시겠지만 미가 6장 8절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이 말씀 이 시간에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이렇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정의가 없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닙니다. 인자를 사랑, 인자는 헤세드입니다. 사랑, 정의와 사랑, 이것이 믿는 증거다. 마지막으로 용기로 충만해지라고 하셨습니다. 방금 위의 말씀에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 했습니다. 삶 속에 실천하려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행동하는 양심이 그것입니다. 양심이 명령하면 담대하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죄악을 지적하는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모릅니다. 따라서 정의로운 행함을 위해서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용기를 주시기를 기도하고 그 용기대로 실천해야 합니다. 정의를 위해서 이 한 몸 바칠 수 있는 용기는 성령이 주신 능력에서 나옵니다. 미가 선지자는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끼시는 사람은 누구이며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까요? 먼저 요나 선지자는 원수의 나라 백성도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피조물이다 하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한 선교의 사명을 만방에 선포하고 그들에게도 구원을 외칩니다. 미가 선지자는 어떠했나요? 하나님이 아끼시는 백성은 책임이 더욱 중요하다. 그래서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하여 성령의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굳게 서야 한다 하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의 과제는 오늘 요나 선지자와 미가 선지자가 우리에게 알려주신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의를 실천하며 그것을 세상에 널리 알리는 일, 우리가 이렇게 하고 사십시다. 널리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사랑 아끼시는 사람들이 온 세상 사람들이므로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기 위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정의와 용기로 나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오늘 가장 덥고 힘든 때에 하나님 말씀을 읽으시면서 섬기기 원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성령의 능력과 정의와 용기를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같이 새기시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시는 선지자 요나, 미가 두 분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고 깨닫습니다. 오 주님, 선교의 사명을 만방에 선포하기 위하여 저 원수의 나라 백성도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령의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굳게 서야 하는 바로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란 사실을 깨닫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정의를 가지고 성령의 능력으로 온 세상에 주의 평화의 복음을 선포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도 먼 땅에 나아가서 수고하는 선교사 여러분들에게 같이 하여 주시고, 의를 위하여서 수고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의 위로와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 524장 같이 부르시고.